안녕하세요. 청소부입니다. 권성동 영, 권성동한테 영장이 청구가 됐어요. 근데 이 영장은 기각될 수가 없죠. 어, 한덕수는 아쉽게도 법리적으로는 음, 뭐 영장이 인용이 됐어야 되는데, 이, 뭐 이렇게 노인 우대 뭐 이런 걸까? 아니면 그 바보 전략? 멍청이 전략으로 이렇게 빠져나간 것 같고, 그런데 아, 이 권성동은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증거인멸을 하려고 노력한 그 택배기사님, <laughs> 택배기사님 그 통화 녹취가 있기 때문에 도대체 이것은 어떻게 빼박이라서 음, 도망갈 수가 없어요. 아마 틀림없이 뭐, 예, 영장은 음, 발부가 될 거고, 권성동은 이제 슬슬 나락으로. 그런데 권성동만 갈 것이냐, 권영세, 나경원, 추경호, 뭐 이게 다, 어, 다, 어, 다 영장 발부받고 재판 받고, 뭐 물론 뭐 그 구치소에 있지 않고 그냥 자유로운 상태에서 재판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권성동은 안 됩니다. 권성동은 여기에서의 키맨이다. 권성동은 너는 이제 갔다. <laughs>